안녕하세요. 박현실입니다. 요즘 직장 내 괴롭힘이 사회적으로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입니다. 설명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의 시행 배경과 관련 법률의 현황. 두 번째, 직장 내 괴롭힘의 판단 기준. 세 번째, 직장 내 괴롭힘의 사례. 마지막으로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한 경우 처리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의 시행 배경과 관련 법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했던 오너들의 직장 내 괴롭힘, 여러분은 얼마나 기억하고 계신가요? 근로자의 인격권에 대한 권리의식이 높아지기 시작하고 사업주의 폭언, 폭행 사건이 사회적 이슈가 되면서 그동안 그냥 지나치던 직장 내 괴롭힘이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괴롭힘의 방식은 다양했습니다. 폭언이나 폭행 또는 회식을 강요하거나 회사가 지시하는 일에 불응했다는 이유로 면벽 근무나 단순 업무를 시키기도 하고 상사의 사적인 일에 직원을 동원하는 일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천십칠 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직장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이대로도 괜찮을까요? 만약 이런 상황을 계속해서 방치한다면 법적 문제를 유발하는 건 물론이고 피해자의 직무 몰입을 해쳐서 기업의 생산성도 하락하고 회사 이미지에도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을 방지하는 건 근로계약에서 유래하는 사용자의 안전과 배려 의무에 기반한 것이기도 합니다. 사용자는 근로자의 인격권 보호와 쾌적한 근로환경 제공을 위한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 방지는 서로 간의 인격을 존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이런 일반 원칙으로 직장 내 괴롭힘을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부는 이천십칠 년 직장 내 괴롭힘 관련 대책 마련을 국정과제로 정하고 이천십팔 년 관계부처 합동으로 직장 등에서의 괴롭힘 근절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 직장 내 괴롭힘을 금지하고 사업장에서의 괴롭힘 처리 절차 등을 규정한 개정 근로기준법이 시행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관련 법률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근절을 위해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괴롭힘 예방을 위한 정부의 책무를 정하고 근로기준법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와 사업장의 예방과 구제 절차 등을 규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재보상보험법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 사후적으로 산재급여가 지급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사 조 정부의 책무를 보면 직장 내 괴롭힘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 기준을 마련하고 관련 지도와 지원을 실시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다음으로 근로기준법을 살펴보면 사용자와 근로자 모두 직장 내 괴롭힘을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직장 내 괴롭힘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사용자나 근로자가 직장에서의 지위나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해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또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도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합니다. 개정된 근로기준법에 따라 직장 내 괴롭힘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자는 직장 내 괴롭힘 예방과 괴롭힘이 발생했을 때 조치 등에 관한 내용을 취업 규칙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괴롭힘 사실을 신고한 근로자나 피해자에게 해고나 그 밖에 불리한 처우를 한 경우 이런 것을 흔히 이 차 가해라고 하죠. 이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재해보상보험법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한 업무상 정신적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어 발생한 질병을 업무상 재해로 보아서 산재 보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가 시행된 배경과 관련 법률의 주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차시에서는 우리 마스코트 다정이와 함께 직장 내 괴롭힘을 어떻게 판단하면 좋을지 그 기준을 살펴보고 다양한 사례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